논리왕 전기는 주변인들로 인하여 다소 혼란한 일들을 겪고 있는데 이것이 마치 예견된 일이 아닌가 싶어 간략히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다.
안녕하십니까, 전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송에서 유쾌하게 웃고 넘길 만한 사안이 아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되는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느낀 감정은 뭐 코트님에게 요, 뒤에서 욕을 먹어서 뭐 기분이 안 좋다 뭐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인생이라는 게 참 그 끝을 알 수가 없다. 인생이란 우주 같아요, 여러분들. 반신반의한 그 생각은 하늘의 뜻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가겠습니다. 이 하늘의 뜻대로 저는 그분과의 인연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친구에게서 배신을 당하는 것은 그 친구의 문제도 물론 있겠지만 그 친구를 믿었던 자신의 안목을 되돌아보아라.
여기서 잠깐, 허경영은 그들의 미래를 본 듯한 행동을 취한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이 친구는 나중에 롤스로이스도 타겠는데 돈 많은 부자상이야.
성공하고 싶습니다.
어, <laughs> 어, 여기는 상이 청룡상이야.
허경영! <laughs> 네.
눈이, 눈이, 눈이 아주 용눈인데다가 용코에다가 잘생겼어.
청룡, 아.
그리고 체령이 제대로 남자답게 생겼지.
네.
그리고 악의가 없어.
나무.
선하게 대해주면은 한없이 선하게 대해줘. 또 이 사람을 악하게 대하면 그 사람 재수가 없어. <laughs>
<laughs> 제가 그
어? 파이?
성향상.
사진을 가져왔는데 한번 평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어, 그건 할 수 있.
네, 이거.
이거 뭐 내가 대충 보는 거지 뭐 사진으로 봐서.
그다음에 이제
응. 응.
네.
<laughs> 내가 보니까 내 마음에 드는 여성은 어디에도 없네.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총재님, 그러면 이분 관상은 혹시
음.
어, 그래도 제가 실제 성격을 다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공감되는 부분들이 있고, 예.
전기는 청룡상이며 전기에게 못되게 구는 자는 나락을 간다고 하였고 파이와 코트의 관상에서만 유독 말을 아꼈다. 과연 허경영은 그들의 미래를 전부 알고 있었던 것일까?
이 사람을 악하게 대하면 그 사람 재수가 없어.